네. 여러분들이 같은 시선을 보내는데 어떻게 하냐면 웃음을 머금고 보내는 거랑 웃음을 머금지 않고 보내는 거랑 굉장히 다른 거죠. 그 시선이 뭐냐면 커뮤니케이션 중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말 들어봤잖아요. 말로 하지 않는 커뮤니케이션. 그래서 이 안에서 비언어적으로 말을 하는데 그게 가장 효과적인 게 시선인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요. 시선을 통해서 적대감을 줄 수도 있고요. 혐오감을 줄 수도 있고요. 신뢰감을 줄 수도 있어요. 자, 옆 사람 얼굴 한번 보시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서로 마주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예, 서로 마주보세요. 자, 서로 마주보시고요. 자, 오른손 잡으시기 바랍니다. 아, 왼손 잡으세요. 왼손. 왼손 왜 이렇게 쑥스러워하세요? <laughs> 부부세요? 아, 그러시구나. 어쩐지. 잡는 게 틀려요. 이렇게 만지작, 만지작거리세요. 한 번에 안 잡고. 자, 왼손 잡으셨나요? 자, 서로 얼굴 보세요. 우리 선생님 저하고 볼까요? 예. 얼굴 보시고요. 자, 적대감이 보이는 시선을 한번 상대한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얼굴이 경직되나요? 아니면 부드러워지나요? 경직되죠? 자, 이번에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마음을 담아서 상대를 쳐다, 남자분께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예. 가장 사랑스러운 마음을 담아서 한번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자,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. 시선을 볼 때. 시선을 볼 때. 미소는, 입은 웃고 있는데 시선이 다른 방향으로 가 있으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을까요? 나쁠까요? 안 좋죠. 그 사람의 눈동자를 봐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다시 한번 준비 시작! 웃어주세요. 눈동자 보면서 웃는 겁니다. 그리고 상대방의 눈에 내 얼굴이 비쳐야 됩니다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손만 잡고 있으면 쑥스럽죠? 이때 한마디 건네는 겁니다. 아까 인사 나왔죠? 인사. 인사합니다. 인사합니다. 준비 시작! 안녕하세요. 저는 오기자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이재령입니다.
네. 아, 반갑습니다. 굉장히 인사만 하니까 쑥스럽죠? 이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칭찬을 한마디 하시면요. 그 다음에 관계는 끝납니다. 예. 자, 칭찬을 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요. 제가 아까 경쟁 요소 두 번째 말씀드립니다. 첫 번째는 시선이고 두 번째 경쟁 요소는 뭐냐면요. 칭찬할 거리를 빨리 찾아내시는 거예요. 얼른 완전 훑으셔야 됩니다. 자, 아니면 뭐예요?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감성 커뮤니케이션의 가장 포인트는요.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 사람이 내면에 갖고 있는 걸 빨리 보는 게 중요한 겁니다. 느낌이 중요하다는 겁니다. 자, 준비 시작. 어, 선생님 오늘 만났는데 너무 편안하고 굉장히 사랑하는 느낌이 들어서 친언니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 앞으로 더 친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선생님도 어, 긴 머리가 참 잘 어울리세요. 네.
자, 자 앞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짧은 시간이었는데 사실은 제가 아까 쉬는 시간 잠깐 보는데 표정이 너무 어두우신 거예요. 근데 이 짧은 시간에 지금 표정이 다 밝아지셨어요. 자, 칭찬을 한마디 하셨더니 이렇게 됐잖아요. 그래서 뭐냐면 지금 아주 간단한 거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건데 이거를 실천해서 습관화한 사람이 있고요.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.
저 같은 경우도 여자친구로 굉장히 네트워크가 강한 사람 중에 하나인데 저의 첫 번째 사람들이 내꽂는 게 뭐냐면 친화력이거든요. 근데 친화력은요, 뭐 내가 가서 당신하고 친해지고 싶어요 라고 친해지는 게 아니거든요. 가장 중요한 건 상대를 진심으로 바라봤을 때, 관심을 가지고 바라봤을 때 내가 이 사람과 무슨 얘기를 할 건지, 어떤 인사를 할 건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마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장시간 교육받느라 힘드셨으니까 여러분들의 소통 능력을 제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일어나세요. 자, 일어나셔가지고요. 이 복도로 안으로